안녕하세요, 청개구리입니다. 부동산 이슈에 대한 청개구리의 소심한 소신 발언을 전해드리는 소소한 부동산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이번 주에 실렸던 소식지 뉴스 중에서 하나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요 뉴스죠. 지난 22일 목요일 날쯤 올라왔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고 있는데요. 소식지에도 실렸죠, 저희. 서울 집 사려면 월급 한 푼 안 쓰고 15.2년, 그냥 한 15년 정도 모아야 한다. 이런 뉴스가 20일 날 떴습니다. 내용을 들어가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돼 있죠. 간단하게 요약해서 말씀드리면, 서울에서 집을 사려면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15년을 모아야 가능한 것으로 나타났다. 전년 21년이겠죠. 14.1년보다 늘어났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조금 이상한 게 있었어요. 뭐냐면 제 친구들도 그렇고 그래도 지금 집장만은 했는데 이 친구들이 집을 사는데 그렇게 오랜 시간이 걸렸다는 생각은 안 들었어요. 그래서 사실 여기서 15.2년이 걸린다는 내용이 정확히 어떤 것인지를 좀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한번 조사를 해봤습니다. 일단은 요 내용이 어디서 나왔는지를 갖다 봐야겠죠. 사실 22일 날 국토교통부에서 2022년, 즉 올해가 2023년인데 통계라고 하는 거는 일단 시간이 지난 다음에 집계가 되다 보니까요. 2022년 주거실태 조사 결과에서 나온 내용입니다. 자, 국토교통부가 이 내용을 갖다 20일 날 발표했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원본을 좀 봐야지 이해가 될 것 같아서 국토교통부에 들어가 봤습니다. 그랬더니 보도자료가 있더라고요. 자, 요 내용인데요. 2022년도 주거실태 결과 발표라는 내용으로 22일 날 금요일 날 6시 이후에 엠바고겠죠. 배포하도록 돼 있었던 것 같아요. 자, 여기 내용을 보시면 사실 주거실태 조사는 좀 전에 말씀드렸던 15.2년이 걸린다, 월급 안 쓰고 이런 거 갖다 연소득 대비 주택 구입 가격 배수라고 하는데, 요 내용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자가 보유율이라든가 아니면 RIR이라고 해서 임대료가 차지하는 비율이라든가 아니면 생애 최초 주택 마련에 소요되는 연수라든가 다양한 통계들이 조사된 자료입니다. 그 중에서 요 PIR을 갖다가 집중해서 보도했던 거죠. 언론사들에서는요. 이게 한 15페이지 정도 되던데요, 이 결과 보고서가. 문제는 여기 어디를 봐도 그 15.2년이라는 내용이 안 나오는 거예요. 아무리 살펴봐도요. 다만 나와 있는 거는 주거비 부담이란 부분이 있는데 여기 PIR이 나와 있죠. 22년 자가가구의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수, 줄여서 price income ratio 해서 PIS라고 하는데 전국 기준은 6.3배, 즉 6.3년이 걸린다는 얘기고요. 지역별로는 수도권이 9.3, 광역시는 6.8, 그 다음에 도지역은 4.3이 나왔다라고 되어 있어요. 어디에도 서울에 대한 내용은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조사 결과는 요거는 그냥 요약한 것 같아서 원본을 좀 찾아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찾아낸 파일이 바로 얘죠.
2022년도 주거실태조사 일반가구 연구보고서입니다. 사실은 프린트를 뽑았습니다. 상당히 두껍죠. 한 200페이지 정도 되는 분량입니다. 사실 이 자료를 처음부터 쭉 살피면서 그 자료를 15.2라는 숫자를 찾으려고 해봤는데 안 보이더라고요. 차례를 찾아봐도 없고 뭐 이래서 찾아보다가 결국은 찾아내겠습니다. 어디 있었냐? 자료 맨 마지막에 하필이면. 예. 그래서 여기를 보시면 이 부분인 것 같아요. 자, 보시면은 2022년 기준 서울이죠. 시도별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 비율 PIR이죠. 즉 2022년도 중위 가격은 서울 같은 경우에 15.2, 즉 월급을 한 푼도 쓰지 않고 모았을 때 서울의 중위 가격 아파트를 사는데 15.2년이 걸린다. 요 내용이었죠. 21년도를 보면요, 14.1, 즉 14년 정도 걸린다는 얘기였고요. 20년도는 12.5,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2006년부터 통계 자료가 나와 있는데요. 2006년에는 보니까 서울은 7.5였는데 지금은 15.2가 됐다. 즉 한 15년 사이에 2배 정도가 됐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뭐 사실은 다른 지역에 대한 얘기들도 나와 있습니다. 뭐 부산 같은 경우는 뭐 2022년도에 7.1이 돼 있고요. 대구도 7.1, 뭐 인천 7.7, 뭐 광주 5.4 이런 식으로 전국의 PIR 비율이 나와 있습니다. 자, 통계 자료는 이제 그래서 확인이 됐고요. 그럼 이런 생각이 들게 되죠, 누구나. 그러면 서울에 있는 아파트를 살려면 월급을 한 푼도 안 쓰고 15.2년을 모아야 된다. 저희가 보통 이제 월급을 받기 시작하는 게 뭐 남성 같은 경우는 뭐 여성과 남성 조금 다르겠죠. 남성 같은 경우는 군대를 제대하고 나서 요즘 뭐 짧지만 여하튼 그래서 대학 졸업하고 일반적으로 봤을 때 군대 제대하면 보통 27살 정도, 요때부터 월급을 모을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은 거기서 한 푼 쓰지 않고 모았을 때 15년이면 40대가 넘어가죠. 그때서야 집을, 그것도 한 푼도 안 썼을 때 모을 수 있다는 얘기인데, 그럼 좀 암울하죠. 저희 생각하기에 암울합니다. 그래서 요거 개념을 좀 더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여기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이 PIR이라고 하는 개념이 뭔지 갖다가 좀 더 정확히 알아야겠죠. 이 PIR 개념은요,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정의가 주택 구매 능력을 나타내는 지표 중에 하나인데요. 주택 가격을 가구당 연소득으로 나눈 배수로 나타낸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집 가격, 아파트 가격이 있다면 그걸 가구의 연소득으로 나누는 거죠. 자, 그래서 얘가 나와 있는데요. PIR이 만약 10배라면 10년치 소득을 모두 모아야 주택 한 채를 살 수 있다는 뜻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런 게 있어요. 사실 PIR이 이번에 발표가 됐지만 국토교통부 자료고요. 사실 PIR은 국토교통부만 집계를 해서 발표를 하는 건 아닙니다. 다양한 통계 사이트들에서 이 PIR을 발표하는데 이 PIR은 집계하는 기관마다의 산정 방식이 조금씩 상이한데요. 일단 국토교통부는 이런 식으로 산정을 합니다. 매년 실시하는 주거실태조사, 즉 좀 전에 우리가 봤던 200페이지짜리 이 자료죠. 중에서 연소득 대비 주택가격 배율의 주택가격은 매매할 경우, 요 부분이 중요한데요, 예상되는 가격을 설문조사로 응답받은 자료를 이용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즉 뭐냐면 작년 같은 경우에는 약 전국 5만 1000가구 정도를 대상으로 해서 조사를 했고요. 서울 같은 경우는 대략 7,000가구 정도를 조사했다고 통계에는 일단 나와 있는데요. 그 7,000세대의 설문조사를 통해서 자신의 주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자가주택입니다. 그 주택이 매매될 경우에 얼마에 팔릴 거라고 예상하느냐, 그 가격을 설문을 통해서 조사를 하는 거죠. 그 가격을 그 설문조사에 응한 그 가구의 소득으로 나눠버린 겁니다. 이해되시나요? 즉 제가 설문조사 대상자였다면 제가 집을 거주하고 있겠죠. 나는 이 집이 내 생각에는 10억 정도에 팔릴 것 같아 라고 이제 설문조사를 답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내가 나의 소득이 연소득이 예를 들어서 5천이다 이렇게 대답을 했다고 치면 이렇게 되는 거죠. 연소득이 5천인데 내 집은 10억에 팔릴 것 같다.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PIR이 10억을 갖다가 5천만 원으로 나눠버리는 거죠. 그러면 20이 나오게 됩니다. 즉 PIR의 지수는 20, 즉 20년이 걸린 걸로 나오게 되는 거죠. 문제가 하나 있죠. 뭐냐면 주택 가격을 매매할 경우 예상되는 가격에 대한 설문조사 응답으로 정한다는 얘기예요. 즉 주관적인 생각이 끼어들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실제로 이 PIR 지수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거래된 가격을 기준으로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감안하고 보셔야 되는 점이 있습니다. 자, KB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른 방식을 씁니다. 어떤 방식이냐? 주택 가격 기준은 일단 분기 단위로 해당 지역 내 KB국민은행 부동산 담보대출 실행시 조사된 담보평가 가격의 중위값으로 한다. 얘기는 뭐냐면요, KB 같은 경우에는 특이한 게 1년 단위로 하질 않아요. 즉 4분기로 나눠서 1, 2, 3, 4분기 1년에 4번 조사를 합니다. 그때 주택가격을 예상가격으로 하는 국토교통부와 다르게 국민은행이 뭐라죠? 부동산 담보를 받고 대출을 실행하잖아요. 그 대출 실행 시 조사된 가격을 기준으로 한다. 즉 어떻게 보면 국토교통부에서 하는 것보다는 좀 더 객관적일 가능성이 있죠. 왜냐하면 실제 거래될 때 담보를 시행하면서 그 담보 시행의 기준이 된 아파트 가격을 쓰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이런 궁금증이 들 거예요. 그럼 이번에 국토교통부는 작년 22년 서울의 PIR을 15.2로 평가를 했는데 KB는 어땠느냐? 이게 궁금하겠죠. 그래서 들어가 봤습니다. 자, 국민은행에 들어가시면 부동산 통계 허브가 있어요. 그 허브에서 PIR을 갖다 찾아보면 이런 자료들이 뜨게 됩니다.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프로 돼 있어서 조금 보기가 힘드실 거고요. 이쪽에 보시면 표가 있죠. 자, 국민은행은 국가보다 빠르네요. 23년도 3쿼터 3분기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국토교통부 조사 결과는요, 작년 6월 기준으로 해서 조사를 한 통계입니다. 즉 작년 6월이면은 2분기 내지 3분기 정도가 되겠죠. 2분기 말이 되겠죠. 자, 그 당시에 국민은행 통계를 보면요, 서울의 경우죠. 서울의 경우 PIR, 22년 2분기와 3분기를 보면 14.8에서 14.5 정도가 나타납니다. 즉 국토교통부보다는 조금 더 낮다 이렇게 보시면 될 거예요. 자, 어느 쪽이 더 정확한 건지는 저희가 사실 알 수가 없죠. 통계란 걸. 예, 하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만 공통점이 있는데요. 국토교통부나 국민은행 조사나 공통점은 어디까지나 평균을 중심으로 이야기하고 있다는 얘기죠. 즉 평균 가격이에요. 사실 국민은행 같은 경우에도 시기에 따라서 담보대출을 시행하는 사람들이 달라지죠. 그 인원수도 달라지고 매매 물량이 달라지니까요. 그리고 어느 계층이 움직이냐는 시기별로 다 다를 겁니다. 그 연도별로 다르고요. 왜냐하면 22년 같은 경우에는 2분기까지는 부동산 가격이 상당히 상승하고 있던 시기였거든요. 사실 부동산 상승이 꺾인 거는 22년 하반기였기 때문에, 따라서 국토부 통계든 국민은행 통계든 어디까지나 평균이기 때문에 평균의 함정에 빠지면 안 된다는 얘기겠습니다. 뭐 사실 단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거죠. PIR라고 하는데 뭐 요즘은 누가 부자죠? 저희 때는 이제 만수르 얘기를 했는데 요즘 빈살만 아저씨가 있죠. 뭐 재산이 수천조 대 있다고 얘기하는데, 예를 들면 빈살만 같은 경우에는 PIR이 얼마일까요? 서울 아파트 살 때 도장 찍는 시간 정도가 되겠죠. 예, 수천조를 갖고 있으니까 서울의 어떤 아파트든 사기로 마음 먹으면 도장 찍으면 그걸로 끝납니다. 즉 빈살만의 PIR은 1초가 되는 거죠. 반면에 연봉 3천 정도를 갖고 계산을 해보면 서울 아파트 중위 가격이 제 기억에는 작년 정도에 한 12억 선, 11억 선까지 갔었거든요. 좀 높았을 때 대략 10억이라고 계산하기 쉽게 칩시다. 그랬을 때 보면은 연봉 3천 기준으로 한다면 월급 한 푼 안 모으고 10억을 살려면은 거의 30년이 넘게 걸리겠죠. 즉 그런 경우에는 PIR은 30년이 넘어버리는 경우입니다. 평균이 15.2라고 하는데 그거는 사실은 나하고는 큰 관련이 없는 얘기가 돼요. 왜냐면 더구나 이거는 1인당 소득이 아니라 가구당 소득으로 계산하는 거기 때문에 PIR라고 하는 것이, 평균 가격이라고 하는 거는 실제 나와는 상황이 먼 얘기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평균이라는 건 어디까지나 평균이고요. 중요한 게 아닌 거란 얘기예요. 개인에게 있어서. 사실 이 PIR 자료, 특히나 지난주 보도는요, 뭐 뉴스가 다 그렇지만 뭐랄까요, 좀 관심을 끌기 위한 그런 내용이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PIR 자료는 여러분 다만 이런 데는 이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아무리 평균이라고 하더라도 나하고 관련은 없는 거라고 하더라도 전반적인 흐름을 거시적으로 볼 수는 있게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지금 집을 사야겠다 라고 마음을 여러분이 먹었다고 했을 때 과연 지금 집 가격이 높은 건지 낮은 건지를 판단하는 하나의 유효한 기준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좀 전에 보셨지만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국토교통부 자료 한번 다시 볼게요. 여기 보시면요, 이렇게 돼 있죠. 이게 22년인데 15.2였죠. 뉴스에 나온 대로. 근데 보시면 그 전년도 21년은 14.1, 그 전은 12.5, 그 전은 9.6 이런 식으로 갑니다. 그럼 흐름이란 게 보이잖아요. 이 얘기는 아파트 가격 고점을 언제를 찍고 있는지 갖다가 보여주는 자료로서는 유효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다만 국토교통부 자료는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연단이에요.
사실 1년에도 여러 번 부동산 시장은 바뀝니다. 따라서 특히나 과거 지표이기 때문에 이거는 참고가 아니라 지나간 뒤에 평가할 때 쓸 수 있는 자료인데, 여러분들 현실에서는 요걸 이용하시는 게 더 좋겠죠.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PIR을 갖다가 통계를 내는 기관은 많죠. 특히나 좀 전에 보여드렸던 국민은행이 있는데, 국민은행 PIR 자료의 특징은 국토교통부와 다르게 매 분기 통계를 내고 있다는 거예요. 좀 더 실시간에 가깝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 국민은행 통계 보시면 PIR 서울 기준으로 일단 보겠습니다. 지금 계속 서울 얘기였으니까 이런 식으로 됩니다. 아까 말씀드렸지만 22년 2분기에 14.8로 최고를 찍습니다. 근데 그 뒤 보시면 3분기에 14.5, 14.4 이런 식으로 떨어지기 시작해서요. 지금 현재 23년 3분기 기준, 이제 사실 좀 있으면 4분기께 나오겠죠. 12.8까지 떨어졌습니다. 상당히 많이 떨어진 거죠. 15에 가까운데 10.8로 떨어졌으면. 그럼 이걸 보면 우리가 뭘 할 수 있느냐? 현재 주택 가격이 내려가고 있다. 이것도 볼 수 있고요. 그럼 어느 시기까지 내려간 거냐? 그것도 확인할 수 있어요. 왜냐면 과거 자료가 있으니까요. 국민은행 통계를 쭉 내려가 보시면 22년도에 아까 14.8이 최고였죠. 서울 같은 경우에. 그럼 그 전년도 21년 보면 12에서 13, 그 전 보면 10, 11 이렇게 나오죠. 근데 지금 현재가 얼마라고 말씀드렸어요? 12.8입니다. 그럼 기존 과거에 12점대였던 때가 언제냐? 21년도죠. 21년도, 20년도. 즉 20년도 3분기, 4분기, 21년도 1분기까지가 12점대를 기록했습니다. 즉 22년도에 상승했던 부동산 시장이 지금 현재 20년에서 21년 초반 수준까지는 다시 내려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 상황에서 이게 내려갈 때까지 내려간 건지 아닌지는 각자 판단 다르실 겁니다. 따라서 이 PIR 지수라고 하는 거는 15년이 걸린다, 14년이 걸린다, 거기에 너무 얽매이지 마시고요. 전체적으로 주택 가격이 지금 상하 곡선을 어떻게 그리고 있는지를 과거 연도들과 비교해서 현재 시점의 위치를 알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자료 중에 하나 정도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PIR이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접근하셔야 될지에 대해서 대충 좀 말씀을 드린 것 같고요. 자, 제가 생각하기에는 중요한 건 PIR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뭐 이런 말은 없지만 개념을 만든다고 치면은 P를 하나 더 붙이는 거죠. PPIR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이때 P, 맨 앞에 붙는 P는 퍼스널 정도가 될 것 같아요. 개인적인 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PPIR, Personal Price Income Ratio 정도가 될 텐데요. 즉 평균 PIR보다 더 중요한 건 내 개인적인, 즉 나의 소득으로 주택 가격을 나눈 값, 즉 내가 사시려고 하는 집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집을 사려고 했을 때 내 소득을 갖고 어떤 식으로 계획해야 되는가, 이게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실 국토부라든가 국민은행 통계라고 하는 거는 어디까지나 평균이고 또 뭐 주관적인 설문조사에 의한 것이기도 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고요. 자, 왜 개인적인 게 중요하냐면요, 어차피 평균은 자신의 소득이나 자신이 원하는 주택가격과 무관한 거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뉴스도 지난주에 떴었는데요. 작년도 같은 경우에 22년이겠죠. 억대 연봉자가 131만 명이었다. 근로소득 평균은 4,200만 원이다 라는 뉴스가 떴습니다. 사실 이 뉴스를 봤을 때도 정말 저렇게 많은가? 뭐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도 있을 거고, 아, 그런가? 이렇게 넘어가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뉴스 내용을 보면 간단하게 보면 이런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1인당 평균 총급여액 4,200만 원은 5년 전에 비해서 15% 늘었다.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총급여액이 1억 원을 초과하는 억대 연봉자는 5년 전에 비해서 64%나 증가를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즉 80만 명에서 131만 명으로 50만 명 정도가 5년 만에 증가를 한 거죠. 자, 여러분이 어느 구간에 있으실지는 모르겠지만 중요한 건 결국은 다른 사람이라 나잖아요. 뭐 여기선 가구 소득을 대비해서 PIR을 갖다 계산하는데, 뭐 여러분 같은 경우에는 이제 결혼을 하셨을 수도 있고 혼자 사실 수도 있고, 그죠? 소득이 나 혼자일 수도 있고 하다 보니까 굳이 가구 이런 걸 따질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즉 나의 소득으로 내가 사고자 하는 집을 갖다가 봤을 때 그 배분, 비율이 어떻게 되는지 갖다 생각해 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이 PIR은요, 현실적인 주택 구입하고는 관련이 없습니다. 왜냐면 여러분이 주택을 사신다고 했을 때 현금 박치기로 사시는 분은 거의 없고, 또 하나 그래서도 안 되죠. 사실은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레버리지를 갖다가 적절하게 이용하는 게 필수입니다. 나중에 이제 뭐 대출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겠지만요. 보통 서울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대출 기준은 LTV 기준했을 때 40%까지가 대출 제한이다. 이렇게 보시면 간단하죠. 그러면은 PIR에서는 쉽게 말해서 내 소득으로 그 주택을 갖다가 그냥 사는 것 갖다 계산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렇게 계산하실 필요는 없고, 현실적으로 계산했을 때 사시고자 하는 주택 가격의 60%를 갖다가, 어차피 대출은 시행해야죠. 40%, 60%를 내가 모으는데 어느 정도의 시간이 걸리겠느냐, 요걸 생각하셔야 되고요. 또 하나 이번 발표에 있어서 문제가 뭐냐면요, 처음부터 서울에 있는 중위 가격의 아파트를 사는 사람은 거의 없다는 겁니다. 서울의 중위 아파트 가격은 10억이 넘어가요. 사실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중간에 다른 주택들, 좀 더 저가의 주택들을 사서 그 주택을 갖다가 매매하면서 올라가게 되는 거죠. 그렇지 않고서는 살 수가 없죠. 뭐 집안이 금수저라면 모르겠지만요. 따라서 이번에 발표된 뉴스에 보도된 뭐 서울의 PIR이 15.2년이다. 즉 월급 한 푼 안 쓰고 15년 모아야 된다. 이런 거에 너무 우울해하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따라서 이 뉴스와 관련돼서 어떤 식으로 하면 차근차근 주택을 구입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특히나 이 뉴스를 보고 이 보도를 보고 실망하신 분들을 위해서 다음 영상에서는 어떤 단계를 거쳐서 집을 구해야 되는가, 요거에 대한 얘기를 갖다가 말씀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아까 보여드렸던 자료 있죠. 2022년 주거 실태조사는 사실 이 PIR은 극히 일부분에 불과합니다. 사실은 더 중요한 부분이 많아요. 다만 보도 매체들에서는 사람들의 관심을 훅 끌어당기기 위해서 일종의 낚시죠. 낚시하기 위해서 이 PIR만 얘기를 했는데요. 더 중요한 자료들, 여러분들이 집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알아야 될 더 중요한 정보들이 많습니다. 그 얘기에 대한 것도 다음 영상에서 준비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저희가 이번에 이 영상 소소한 부동산이 처음 찍는 첫 영상인데요. 좀 실수도 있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이 영상을 보시고 밑에 댓글에다가 원하시는 부동산 이슈에 대해서 남겨주시면 그 이슈에 대해서도 저희가 최대한 견해를 수용해서 그 내용을 가지고 영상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갖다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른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아래에 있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소소한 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